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별로 이렇게 오늘 기분이 안 좋으신가 봐요. <laughs> 자, 다들 오늘 어려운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여러분들의 또 가족, 지인 되시는 분들의 오늘 멋진 졸업 연주회인데 그동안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셨습니다. 나름대로 사회생활, 가정생활, 또 가족생활 열심히 하면서 그 와중에 짬을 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객석의 입장에서는 조금 부족할 수도 있고 또는 잘한다 할 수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요. 그런 마음 드실 때 저는 항상 이런 말씀 드립니다. 네가 한번 해봐. <laughs> 어떠세요?
맞아요.
그렇죠. 입장 바꿔놓으면 또 이게 얘기가 틀려지거든요. 중요한 건 뭐냐면은 노래는요, 잘 부르는 게 아니고 얼마큼 즐기는 것이 중요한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정말로 웃긴 얘기 하나 해드리면요. 여기 계신 여자분들은 죽었다 깨어도 조수희만큼 못 부릅니다. 라고 했는데 반대하시는 분 계세요? 나는 조수희만큼 부를 수 있다. 한번 나와서 보시면 한번, 예, 한번 노래 한번. 근데 이게 우스갯소리가 아니라요. 노래를 그분은 잘 부른다고 우리가 얘기하잖아요. 근데 우리는 그분보다 즐길 수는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즐기는 마음으로 감상을 하셔야 되는데 꼭 이런 분들이 한두 분 계세요. 얼마나 잘하나 보자. <laughs> 그러지 마시고요. 여러분들이 웃음을 띄워주셔야 돼요.
네.
웃음을 띄워주시고 미소를 지어주시면서 노래 틀리는 건 누구나 틀릴 수 있습니다. 누구나 틀릴 수 있고 그리고 누구나 또 실수할 수 있지만은 중요한 것은 이 시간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을까, 거기에 여러분들이 점수를 주시면은 굉장히 풍요롭고 아름다운 음악회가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최성욱 성악아카데미 강남으로 이전해가지고 처음 열리는 음악회인데 이렇게 빈자리가 하나도 없이 꽉 찰 줄은 몰랐습니다. 사실 제가 이 프로그램도 30장만 준비했거든요. 근데 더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. 혹시 못 받으신 분 계세요? 거봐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제가 멘트하는데 굉장히 쑥스럽네요. 안 웃어주셔가지고. <laughs> 정말 제가 죄송하지만은 많이 웃어주시고 또 여러분들 큰 박수 쳐주시는 게 여러분들의 주인공들이 와가지고 정말 큰 힘을 얻습니다. 예. 아마추어라고 하는 것은요, 돈을 안 버는 것이 아마추어가 아니고요. 아마추어, amore, 아모르타라는 라틴 말에서 파생된 사랑이라는 단어입니다. 그러니까 아마추어는 사랑이에요. 그리고 프로는 프로페셔널은 돈에 관계된 거예요. 어떻게 보면 더 불쌍하죠, 프로페셔널은요. 그렇죠? 노래를 벌어서 돈을 벌고 살아야 되니까 얼마나 부담스럽겠습니까? 오늘 부르시는 네 분은요, 정말로 amore, 사랑으로 인해서 노래를 불렀고 그 노래에 대한 사랑의 뜨거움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하셨거든요. 그러니까 틀리고 맞고 이걸 떠나가지고 정말 불같은 박수를 보내주시면은 더 좋은 무대로 여러분들에게 큰 보답을 드릴 것입니다. 아시겠죠?
네.
그래서 매번 입장에서 큰 박수 쳐주시고 또 노래 끝나면 큰 박수 쳐주시면은 정말 고마울 것 같습니다. 프로그램 잠깐 보시면은요. 먼저 졸업 연주는 총 4곡을 부르십니다. 총 4곡을 부르시는데 한 분이 나오셔서 2곡씩 부르십니다. 2곡씩 부르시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소프라노 유수경님, 소프라노 조옥현님, 그리고 테너 진성길님, 소프라노 이석영님 2곡씩 번갈아 부르시고요. 그 다음에 2라운드에서는 또 소프라노 유수경님, 조옥현님, 진성길님, 이석영님 부르시는데 앵콜을 다 준비하셨대요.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. <laughs> 그래서 네 곡씩 부르기 조금 아쉬워가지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앵콜을 준비하셨다는데 더 재밌는 것은 소프라노 유수경님이 테너 진성길님과 듀엣을 준비하셨대요. 그러면은 유수경님이 노래 끝나고 굳이 앵콜을 하지 않으셔도 자동으로 진성길님이 끝나면은 앵콜이 들어가겠습니다. 뭔지 아시겠죠?
네.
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꼭 중요한 거 핸드폰 꼭꼭 저기 벨소리 좀 꺼주시길 바라고요. 영상 굳이 찍지 않으셔도 제가 지금 카메라 4대로 찍거든요. 다 필요하시면 다 보내드릴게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 좋은 시간을 핸드폰으로 기록하지 마시고 가슴에 기억을 해주십시오. 아, 이런 좋은 표현 쓰면 박수 한번 쳐주시죠. <laughs> 예, 그래서 오늘 즐거운 음악회 되시길 바라고요. 그리고 멋진 시간 되시면서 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2025년 최성욱 성악아카데미 졸업 연주를 시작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브라보!